안녕하세요, 한주먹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이 래퍼 스윙스씨 인스타그램에 운동하는 영상이 올라왔길래 그거를 한번 리뷰도 해보고 따라해볼까 하는데, 일단은 이게 운동 영상이 뭐냐면 오십오 킬로그램 중량을 달고 딥스를 하는 영상이에요. 이 영상인데, 이게 지금 뭐 제가 뭐 이런 걸 사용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, 뒤에 뭐 폭탄 같은 생긴 거를 이제 메고 목에 쇠사슬 엄청 큰 거를 메고, 이게 이제 오십오 킬로그램인가 봐요. 오십오 킬로그램라고 하니까 이 딥스를 하는데, 근데 비교적 이제 자세를 보시면은 요추도 좀 잘 잡아주고 있고, 어, 다리도, 다리 위치도 그렇고 상체, 어, 각도도 그렇고 딥스 자세를 중량이 상당히 무거운데도 잘 취하고 있어요. 제가 이 스윙스씨 몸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게 오십오 킬로그램 중량이라고 하면은 총 백오십오 킬로그램로 지금 딥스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개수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<laughs> 아홉, 몇 개 하는 거야? 와, 아홉 개 했는데 깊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깊이도 어, 오십오 킬로그램, 백오십 킬로그램로 아홉 개를 했는데 이 정도 깊이면은, 어, 가슴까지 다 들어가는, 어, 깊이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저도 뭐 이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 또 스윙스, 스윙스 씨가 했으니까 제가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한번 가서 중량을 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장에 십오 킬로그램 한 장에서 오십오 킬로그램를 달아보겠습니다. 무게 한번 보여주고, 이 이십에, 이십에 십오 킬로그램. 아, 잠깐만, 씨발, 잠깐만. 야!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야, 씨. 하나, 둘, 셋. 오, 안 돼. 다시 한번 해볼게. 야, 씨. 스윙스 인정. It's good.